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한국가스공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여전히 흐름대로 가는 중이다. 하방압력 계속 맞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죠. 예, 영철님께서 대왕고래 아직도 저공비행 중이다라고 말씀 주셨고, 지금 저는 이 한국가스공사 찍을 때마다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반등돼갖고 몇 번 올 때마다 사람들이 막 기고만장해져가지고 저한테 막 헐뜯고 막 이런 거 볼 때마다 옛날 박셀바이오 느낌이 자꾸 나가지고, 지금 소스는 어쩔 수 없어요. 예, 지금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35,000원까지 내려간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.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. 예, 확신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다음 페이지로 이제 다음 패턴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35,000원 선을 좀 터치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해줘야 되는 상황이다. 이렇게 저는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자꾸 이게 이 메시지가 자꾸 이제 공격을 당하는 거죠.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, 선생님들. 지금 얘는 실체가 없거든. 얘가 지금 가스비 6.8% 인상한 것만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애가 아니야. 진짜 그 영일만 앞바다에 있는 그 석유 그거 하나 보고 올라간 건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소스, 지금 아까 뭐 아람코 그런 거 나온 것처럼 빠바바바방하게 나와줘야 된다니까요. 제일 좋은 거는 윤석열의 영일만 앞바다에 가서 안전모 쓰고 옆에 보좌관들 데리고 옆에 한덕수 총리 대동하고 나서 선글라스 딱 끼고 지휘봉으로 영일만 앞바다를 가리키고 있어야 되는 그 소스, 그 사진이 필요해요. 대통령 차원에서, 정부 차원에서 아주 확실하게 마케팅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줘야 돼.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 가갖고 뭐 했습니까? 손가락질 했잖아요. 이렇게 임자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 저기야 라고 얘기를 하듯이 가셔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. 그거 하라고. 그거 해주지 않으면은 답 없다고. 아람코가 대신, 그러니까 윤석열이 안 하니까 아람코가 대신해 준 거예요. 투자 검토 한번 해줄게 하니까 이렇게 올라간 거잖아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해줘야 된다고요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사이즈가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걸 안 할 것 같아. 자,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